티베트 사자의 서. 티베트 사자의 서는 죽음을 앞둔 사람뿐만 아니라 삶의 의미와 본질을 깊이 있게 탐구하고자 하는 모든 이에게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이 책은 죽음 이후 우리가 겪게 될 삶과 죽음의 경계를 이해하도록 돕고 궁극적으로 해탈과 자유에 대한 가르침을 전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과 함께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게 하는 이 책은 깊은 통찰과 평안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소 내용이 어려울 수 있으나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읽히는 대로 한 번 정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파드마 삼바바는 티베트 불교에서 중요한 성자이자 대승 불교의 전파자로 여겨집니다. 특히 티베트의 불교를 정착시키고 밀교의 깊은 가르침을 남긴 인물로 제이의 붓다로 불리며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티베트에서는 구루 린포체 또는 티베트 불교의 스승으로 불리며 여러 신비로운 전설과 경전을 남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드마 삼바바는 티베트에서 다양한 밀교 의식과 수행 방식을 확립했으며 이로 인해 티베트 불교의 본질과 특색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티베트에 전한 불교 수행 방식과 철학적 가르침은 티베트 사상과 정신적 전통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으며 특히 죽음과 삶의 본질을 설명하는 가르침은 후대에 걸쳐 티베트 전통에서 지속적으로 연구되었습니다. 티베트 불교의 가장 유명한 경전 중 하나인 티베트 사자의 서 역시 파드마 삼바바의 가르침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그의 제자이자 부인이었던 예시 초교가 그의 가르침을 문서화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개요. 티베트 사자의 서는 죽음에서 다시 태어나는 과정까지의 중간 단계를 안내하는 경전으로 죽음 이후의 경험과 해탈의 길을 설명합니다. 이 경전은 죽음에 직면했을 때 영혼이 겪게 되는 일련의 체험과 그 과정에서 해탈에 이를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한 가르침을 다루고 있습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생사에 얽매이지 않고 삶과 죽음을 연속적인 순환으로 바라보며 티베트 사자의 서는 이 생사 전환의 과정을 설명하고 안내함으로써 죽음 이후의 여정을 지원합니다. 주요 내용과 단계. 티베트 사자의 서는 죽음의 순간, 바르도의 경험, 그리고 다음 생으로의 전이 등 세 가지 주요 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단계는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부터 생을 벗어난 뒤 여러 신비로운 경험을 하는 과정을 안내하고 해탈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을 상세히 제시합니다. 주요 단계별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죽음의 순간. 죽음의 순간은 생명 에너지가 서서히 소멸하며 의식이 바르도의 문턱에 이르는 시간입니다. 이때 경전은 평화롭고 차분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며 의식적으로 이 과정을 받아들이도록 지시합니다. 이는 죽음의 공포를 줄이고 평온한 상태로 사후 여정에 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바르도 경험. 바르도는 죽음과 다음 생 사이의 중간 상태로 여러 상징적 경험과 환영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이때 각종 빛, 신성한 존재들, 그리고 환영 같은 환각이 나타나며 이는 깨달음과 무명의 경계에 서 있는 본성을 상징합니다. 티베트 사자의 서는 이 환영 속에서 본질적인 빛을 인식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해탈의 기회를 찾도록 독려합니다. 삼. 다음 생으로의 전이. 만약 바르도에서 해탈하지 못하면 의식은 다시 환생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경전은 가능한 최선의 환생을 이루기 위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이때 긍정적이고 바람직한 다음 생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마음과 올바른 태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상징과 의미. 티베트 사자의 서는 심오한 상징과 상상력을 동원하여 죽음 이후의 여정을 묘사합니다. 이 경전은 죽음 후에 만나게 될 다양한 존재와 상징을 통해 궁극적인 본성을 깨달을 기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경전에서는 다양한 빛과 소리 형상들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모두 자신의 내면을 투영한 것들로 해석되며 두려움과 집착을 떨쳐내고 이를 진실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여겨집니다. 바르도 상태에서 경험하는 이 상징들은 자아의 환상과 깨달음의 본질을 상징하며 본질적으로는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순수하고 광대한 본성에 대한 깨달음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상징들은 단순한 환각이 아니라 내면의 본질과 연결된 것으로 해석되며 이를 통해 불교의 깨달음의 진리를 통찰하게 만듭니다. 철학적 중요성. 티베트 사자의 서는 단순히 죽음을 준비하는 안내서가 아니라 삶과 죽음의 본질에 대한 깊은 철학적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며 모든 존재는 영속적인 순환 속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겪는다는 관점을 통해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집착을 내려놓을 것을 권유합니다. 또한 이 경전은 인간의 자아와 집착을 내려놓고 본질을 깨닫는 수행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깨달음의 상태에 이를 수 있는 가르침을 제시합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서 영원한 자유와 평온을 추구하는 불교의 이상적인 해탈 개념이 이 경전을 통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현대적 관점에서의 해석과 응용.
현대 사회에서는 티베트 사자의 서를 죽음에 대한 성찰과 인간 의식의 확장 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죽음을 단순한 소멸이 아닌 또 다른 변형으로 받아들이는 철학적 통찰을 제공하며 삶의 의미와 존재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할 기회를 줍니다. 서구의 심리학, 특히 칼 융과 같은 심리학자는 이 경전에서 제시하는 죽음과 내면의 경험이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에 대한 통찰을 제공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 인간 내면의 진리를 탐구하는 길로서 이 경전을 연구하며 죽음, 변화, 자아에 대한 이해를 확장하려는 시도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해탈의 의미. 티베트 사자의 서에서 말하는 해탈은 죽음 이후에 겪게 될 중간 상태에서 인간의 본래 성품을 깨닫고 윤회를 벗어나 영원한 자유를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탈을 위해서는 죽음 이후에 나타나는 환영과 환각들, 다양한 감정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본래의 순수한 빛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 바르도의 구조와 해탈로 가는 길. 티베트 불교에서는 인간이 죽음 이후에 바르도를 거친다고 설명하며 이 상태에서 다양한 환영과 신비로운 경험이 펼쳐집니다. 이때 나타나는 경험은 개인의 심리와 업의 투영으로 두려움을 일으키거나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경전은 다음과 같은 상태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초기 바르도. 신체와 정신이 분리되는 순간 찰나의 해탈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는 자신의 본성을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만약 이 순간의 밝은 빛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해탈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매우 강렬한 빛이 보이는데 이 빛이 자신의 참된 본성임을 인지하고 하나가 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신적 빛의 바르도. 초기 바르도에서 해탈하지 못한 사람들은 본질의 빛과 다양한 신적 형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신성한 빛과 형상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본질로 인식하면 해탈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두려움 없이 모든 빛을 자신의 본성과 하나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르마의 바르도. 이전 바르도에서 해탈하지 못한 경우 과거업의 결과로 다양한 환영과 괴로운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이것들은 모두 자신의 업으로부터 비롯된 환영임을 깨닫고 부정적 감정을 내려놓으며 고요한 마음을 유지할 때 해탈의 기회가 생깁니다. 죽음 후 바르도에서 해탈을 위한 태도와 지침. 티베트 사자의 서에서는 해탈을 이루기 위한 다양한 수행 지침을 제시합니다. 이 지침들은 죽음 이후 환영과 환각을 통해 자신의 본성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려움 내려놓기. 바르도에서 마주치는 환영은 대부분 강렬하고 두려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자신의 내면에서 온 것임을 인식하고 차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움에 휩싸이면 해탈할 기회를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참된 빛과 하나 되기. 바르도에서 만나는 강렬한 빛을 자신의 본래 모습으로 받아들이고 그 빛과 하나가 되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 빛은 자신의 참된 자아를 상징하며 이를 받아들이는 순간 해탈의 기회가 열립니다. 경건한 마음과 자비심 유지. 죽음 이후의 상태에서도 모든 생명과 존재에 대한 자비심과 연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비심은 바르도 상태에서도 차분한 마음을 유지하도록 돕고 자신과 연결된 모든 존재에 대한 긍정적 마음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삼. 바르도에서 해탈하지 못할 경우 환생과 윤회의 가능성. 만약 바르도에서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해탈하지 못하면 다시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이때도 가능한 한 평화로운 상태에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다음 생에서도 자비심과 선한 업을 쌓겠다는 다짐을 함으로써 보다 나은 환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사. 생전에 할 수 있는 해탈 준비와 수행. 생전의 수행이 바르도에서 해탈을 돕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티베트 사자에서는 생전에 꾸준히 명상과 참선, 자비의 실천을 통해 내면의 빛과 연결되기를 권장합니다. 명상을 통해 내면의 참된 자아를 탐구하고 죽음 이후 나타날 경험을 두려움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가짐을 길러야 합니다. 다음은 이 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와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가르침, 죽음에 이르는 순간 준비해야 할 내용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일. 삶과 죽음의 연속성을 이해하기. 티베트 사자에서는 삶과 죽음을 별개의 사건이 아닌 연속적 순환 과정으로 바라봅니다. 이 시각은 삶과 죽음이 서로 연결된 순환 고리임을 깨닫게 하고 삶을 보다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삶에서의 경험과 인식이 죽음 이후의 과정에 영향을 미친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태도가 죽음 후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이. 죽음과 그 이후의 상태를 준비하기. 티베트 사자에서는 죽음 후의 중간 상태인 바르도에 대해 상세히 설명합니다. 바르도는 의식이 육신을 벗어난 이후 새로운 생에 도달하기 전까지 머무르는 중간 상태로 이곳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환영과 빛들이 궁극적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안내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죽음 후 바르도에서 겪게 되는 두려움과 환영에 직면할 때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극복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바르도 상태에서 환영을 진정으로 바라보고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생전부터 명상과 마음챙김을 통해 감정과 생각을 다스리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죽음 후에 마주하게 될 경험을 미리 상상하고 그 순간에 평온을 유지하는 훈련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를 통해 의식을 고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 의식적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법. 이 경전에서는 죽음의 순간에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죽음의 순간에 경험하는 감정과 생각이 사후 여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죽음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죽음의 순간이 오면 깊고 차분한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두려움을 내려놓도록 합니다. 자신의 물질적 소유와 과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유지합니다. 경전에서는 죽음의 순간에 나타나는 빛이 진정한 본성의 표현이라 설명합니다. 이 빛을 본질로 받아들이며 자신을 그 빛과 하나로 느껴보려 노력합니다. 사. 삶과 죽음을 넘어선 자아의 본성 깨닫기. 티베트 사자의 서는 우리 존재의 본질이 물리적인 신체에 한정된 것이 아니며 본래의 자아가 순수한 빛과 의식의 형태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죽음 이후 경험하는 바르도 상태에서 등장하는 환영들은 우리가 가진 집착과 두려움의 투영이며 이를 받아들이고 지나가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은 결국 깨달음으로 가는 길로 이끌어줍니다. 죽음 이후 나타나는 환영이나 빛들이 자신이 만든 것임을 받아들이고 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의 과정으로 인식합니다. 바르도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존재나 환영이 모두 나와 연결된 것임을 깨닫고 자비심을 유지하면서 그 경험을 차분히 지켜봅니다. 바르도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빛 중 참된 본성을 상징하는 빛이 있습니다. 이를 발견하고 그 빛과 하나가 되려는 마음가짐을 유지하도록 노력합니다. 오. 환생과 윤회에 대한 선택과 준비. 만약 바르도에서 해탈에 이르지 못하면 다음 생으로 환생하게 되는데 티베트 사자의 서는 가능한 최상의 환생을 이루기 위한 마음가짐을 제시합니다. 이 과정에서 바람직한 윤회를 선택할 수 있는 준비를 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쌓아온 업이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선한 마음과 행위로 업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죽음의 순간이나 바르도에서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다음 생에서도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결론, 파드마 삼바바의 가르침이 주는 영감.
파드마 삼바바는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통해 삶과 죽음의 경계를 넘어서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한 죽음의 예비가 아닌 모든 생명의 본질적인 깨달음을 추구할 수 있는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티베트 사자의 서를 통해 우리는 죽음 이후의 경험뿐만 아니라 현실 속에서 집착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진실된 삶을 살도록 이끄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삶과 죽음을 통찰하고 해탈로 나아가는 이 경전은 티베트 불교의 사상뿐 아니라 현대의 삶과 죽음을 이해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주며 죽음의 순간조차 인간이 궁극적 깨달음에 도달할 수 있는 중요한 과정으로 인식하게 만듭니다.